안녕하세요. 우리나라의 사찰을 여행하고 있는 이슈창고입니다. 오늘은 전라남도 장성군 백암산에 있는 백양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제십팔 교구 본사인 백양사는 서기 육백삼십일 년 무왕 삼십이 년에 여환조사가 창건하였습니다. 백양사는 처음에는 백암사로 불리다가 천삼십사 년 덕종 이 년에 중현선사가 중창한 후 정토사로 개칭하였다가 천오백칠십사 년 선조 칠 년에 환양선사가 백양사로 재차 개칭하였습니다. 사찰을 둘러싸고 있는 약수천이 절경을 이루고 있습니다. 약수천을 건널 수 있는 작은 다리와 더불어 산봉우리와 파란 하늘이 어우러져 한 폭의 그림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일주문을 지나면 사찰 앞 동쪽에 승탑원이 있는데 원래 승탑원에 세워져 있던 보물 제천삼백사십육 호 소요대사탑은 성보박물관으로 옮겨졌습니다. 승탑원을 지나 약수천을 건너면 쌍계루가 있으며 다시 약수천을 건너 사찰에 들어서면 왼편에 사천왕문이 있습니다. 전남 유형문화재 제사십사 호 사천왕문은 천구백십칠 년에 지어졌으며 내부에 사천왕이 서 있습니다. 사천왕문을 지나면 왼편에 안선국이라는 편액이 걸려있는 템플관이 있고 정면 방향에는 범종루가 있습니다. 범종루의 왼편에는 해운각이 있고 범종루를 지나면 정면에 강당으로 쓰이는 우화루가 있는데 건물 정면에는 우화루라고 쓰인 편액이 걸려있고 건물 뒤편에는 만세루라고 쓰인 편액이 걸려있습니다. 우화루의 오른편에는 대웅전이 있고 정면에는 극락보전과 진영각이 옆으로 나란히 서 있는데 진영각은 칠성각과 같은 건물에 함께 자리하고 있습니다. 전남 유형문화재 제사십삼 호 대웅전은 천구백십칠 년에 건립되었으며 법당 내부에는 석가여래 삼존 불상을 모시고 있습니다. 전남 유형문화재 제삼십이 호 극락보전은 천오백칠십사 년 선조 칠 년에 한흥선사가 지었다는 기록이 있으며 법당 내부에는 보물 제이천육십육 호 목좌 아미타 여래좌상이 있습니다. 목좌 아미타 여래 좌상의 뒤편에 있는 아미타 회상도 또한 보물 지정 예고가 되어 있어 극락보전은 내부에 보물 두 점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진영각 내부에는 여환선사를 포함해 각진 국사와 만암스님, 장초스님 등 고승들의 진영을 모시고 있습니다.
대웅전 뒤편에는 진신사리탑인 팔 층 석탑이 세워져 있습니다. 여기까지 백양사를 짧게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